이제 6과 본문을 좀 보겠습니다. 6과 본문의 내용을 일단 먼저 한국말 부분들 있죠? 영상 보시기 전에 한국말 해석을 먼저 다 읽어보고 한국말 해석들을 쭉 읽어보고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여기에 한국말 해석 쭉쭉쭉쭉 요까지 한번 쫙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인지 파악한 다음에 문장들을 해석을 쭉 해보세요. 내가 해석이 안 되는 부분이 뭐가 있지? 한번 미리 체크를 해 두시고 그리고 영상을 시청하시는 것을 강추, 권고, 추천 정도가 아니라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인강 볼 때는 결국에는 이 공부를요, 예습을 하든, 아, 예습이 아니고 정말 엄청 뛰어난 강사가 붙든 정말 뭐 하버드 막 그런 사람이 온다 하더라도 아무리 뛰어난 사람, 강사 경력 30년, 40년 그런 사람이 가르쳐도 여러분들이 미리 예습을 통해서 내가 모르는 것을 찾아내고 모르는 것을 체크를 해놓고 또 영상을 다 보고 난 뒤 복습을 하지 않는다면, 요 예습 복습을 하지 않는다면 어떤 강사가 와도 여러분들의 실력이 절대 안 늘 겁니다. 공부는 스스로 하셔야 된다라는 거 제대로 말씀을 드리고 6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본문 1 부분이죠. 제가 본문 1 숫자를 꺼놓은 거예요. 본문 1 부분입니다. 본문 1 먼저 볼게요. People travel around the world. 사람들은 뭐 한대요? 주어 동사 찾으라고 했죠? 사람들은 travel, 여행한다. Around the world. 전치사 플러스 전치사의 목적어. 이렇게 수식어다. 전치사구가 수식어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사람들은 세계 곳곳을 여행한다. 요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People, 사람들이라는 복수형 주어거든요. 복수형 주어. 그래서 여기에 travels, s를 붙이지 않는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다음 문장 넘어갈게요. Cultures do too. 문화도 그렇게 한다라는 겁니다. Too는 me too, 나도 그래 이런 식으로 뭐뭐도 이런 말이죠. 문화도 그렇대요. 그러면 문화도 뭐 한다라는 거야? 이 do라는 말이 결국 Travel around the world를 한 글자로 표현한 거야. People travel around the world. Cultures travel around the world too. 이런 식으로. 굳이 적을 필요가 없겠죠? 왜? 이미 앞에 하나 똑같이 나왔는데 굳이 똑같이 적을 필요는 없지. 그래서 do, 여행하다. 요 일반 동사가 들어와 있으니까 일반 동사 대신 do, 이렇게 do를 적어준 거다. 아, 요 정도 보시면 되겠고 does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 안 되겠죠? 왜? Cultures이니까 복수형 주어니까 이것도 잘 생각을 해주시고. 자, 사람들은 세계를 여행한다. 문화도 그렇다. 엥? 이게 뭔 말이야? 문화도 세계를 여행한대요. 무슨 말일까? 한번 알아봅시다. Do you experience different cultures in your home, school, or community? 일단 그게 사용됐네요. 의문문이 사용되었네. 그치? 일반 동사, 경험하다라는 일반 동사가 사용된 문장에서의 의문문이기 때문에 are you 이런 식으로 비동사로 물어보는 게 아니라 do라는 일반 동사를 써준 거 보이고요. Do you experience blah blah blah? 너는 blah blah blah를 경험하니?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너는 뭐를 경험하니? Different cultures. 다른 문화들을 경험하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어디에서? In your, 자, in your home, school or community. 너희 집 또는 너희 학교 또는 너희 community, 지역사회에서 다른 문화를 경험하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다음 문장. Share your experiences with teens around the world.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지금 이 문장은 주어가 나타나지 않은 문장의 시작이 동사로 시작하는 명령문이 사용되었습니다. 명령문이 사용될 때는 문장 제일 앞에 주어가 없이 동사 원형이 딱 박혀 있어야겠죠. 동사 원형입니다. 원형. 오케이? 여기 자리에 갑자기 뭐 sharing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 안 되겠죠. 동사 원형이 들어와야 명령문이다라고 볼 수 있고, 자, share your experiences. 너희 경험들을 share, 공유해라 라는 말이죠. With teens, 10대들과 함께. 근데 어디 어떤 10대들이야? Around the world, 세계 곳곳에 있는 10대들과 함께. 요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겠어요. Share A with B 이러면 A를 B와 함께 공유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여기 자리에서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A 자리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B 자리가 되겠지. Share A with B. 오케이? 10대들은 10대들인데 어떤 10대들이야? Around the world. 세계 곳곳에 있는 10대들. 오케이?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Choose a country. 요것도 명령문이 사용됐네요. Choose, 선택하다. A country, 나라. 나라를 선택해라. 이렇게 명령문이죠. 나라를 선택하세요. 자, 인도네시아, 자메이카, 코리아, 라오스, 멕시코, 뉴질랜드 요 중에 나라를 선택해보래요. 자, What do you know about Korea? 너는 한국에 대해서 무엇을 알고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건데 요거 좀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냐면 봐봐. 제가 이렇게 해볼게. 너는 you 안다. know 뭐에 대해서? About Korea. 한국에 대해서 너는 안다. 주어, 동사, 수식어네요. 한국에 대해 알다. 그치? 근데 Do you know about Korea? 이렇게 물어볼까? 의문문이 되겠지? 너는 한국에 대해 아니? 를 물어보는 거죠. 너 한국에 대해 아니? 근데 앞에 what이 붙어. What do you know about Korea? What은 뭐요? 무엇이라는 의미야. 그러면 너는 한국에 대해 무엇을 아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오케이? 여기에도 know라는 일반 동사가 쓰였기 때문에 do 대신 are 이런 거 쓰이면 안 된다라는 거 주의를 해주시고 일반 동사의 의문문. 오케이? 자, 다음 본문 2 바로 갈게요. 켈리, 시카고, 14. 자, 켈리 보겠습니다. 켈리. 시카고에 사는 켈리, 14살의 켈리라는 여자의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October 3, October 3rd, 8 p.m. 10월 3일 오후 8시. 자, 첫 번째 문장부터 가봅시다. Food trucks come to our neighborhood and serve food from other countries. 문장을 볼 때는 주어 동사 먼저. 주어, 푸드트럭들은 온다. To our neighborhood. 우리 neighborhood. 우리 지역. 우리의 뭐 neighborhood면 원래는 이웃 이런 뜻인데 또는 인근 지역 뭐 요 정도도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 요 정도로 해석을 합시다. 우리 지역에 온대요.
그리고 serve. Serve는 뭐야? 뭐뭐를 제공하다라는 뜻이거든요. 단어 모르는 거 밑에 잘 적어주시고 그리고 이거 6과 책 제일 앞에 보시면 단어 다 적혀 있습니다. 그거 보고 하세요. 푸드트럭들은 온다. 그리고 뭐 한다? Serve. 제공한다. 동사가 두 개 나오네요. 주어 하나에 동사가 두 개 나왔어. 뭘 제공한대요? Food. 음식을 제공한대요. From other countries. 다른 나라들에서부터 온 음식을 제공한다. 다른 나라의 음식을 제공한다라는 말이죠. 자, 여기서 잘 보시면 일단 한 문장 내에서는 주어가 한 번 나와야 되고 이 주어에 대응하는 동사가 한 번 나와야 돼요. 근데 지금 주어 하나에 동사가 두 개 나와 있죠? 그치? 동사가 두 개 나와 있어. 이러면 문법적으로 어긋나요. 이럴 때 뭐를 써주면 되냐면 and 이런 거 접속사를 사용해주면 된다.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봅시다. 접속사가 뭐랑 뭐를 연결해주고 있냐면 A and B 이러면 A와 B죠. 자, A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A라고 보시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B라고 보시면 된다. 오케이? <clears throat> 푸드트럭들은 우리의 지역으로 온다. 그리고 다른 나라들의 음식들을 제공한다. 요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자, 주어가 지금 푸드트럭들이죠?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여기부터 여기까지인데 교묘하게 여기 뒤에 s를 붙여놔. Serves 이런 식으로. 안 되죠. 주어가 결국에는 복수형 주어이기 때문에 수일치 안 됩니다. 오케이? 또는 served 갑자기 과거 시제로 바꿔버려. 엥? 안 되죠? 현재 시제. 현재 시제가 쓰여야지 여기도. 이런 것도 잘 주의를 해주시고 그리고 제가 설명드릴 게 요건데 요거 한 번만 봅시다. Other 말고 another 요런 친구도 들어봤을 거예요. Another 또 다른, other 다른 이런 말인데 요런 법칙이 있습니다. Another 다음에는 단수 명사가 들어오고 other 다음에는 복수 명사가 들어온다 라는 거를 잘 생각을 해주시고 여기 countries 복수형 주어가 사용되었구나 라는 거 체크를 해주세요. 필기도 잘 해주시고 자, 그리고 다음 문장. Last Saturday, 지난 토요일에. 그러면 이미 지나간 시점에 대한 이야기겠네. I tried. 오케이. 과거 시제가 사용되죠? 주어 동사 사용하는데 지금 try가 아니라 tried. 과거 시제가 사용된 거 보입니다. 지난주 토요일에 있던 일이니까. 나는 try. 시도해봤다. 시도했다. 시도한다가 아니고 시도했다. 뭐를? Korean 불고기 컵밥. 한국식 불고기 컵밥을 먹어봤다라는 말이겠죠. And it was delicious. 그리고 그것은 맛있었다. 잘 봐요. 요것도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한 문장이죠. 근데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번에는 한 문장 안에 주어 두 번에 동사가 두 번씩 들어왔어. 에? 이게 가능해요? 아까 뭐의 도움을 받으면 가능하다 했어? 접속사의 도움을 받으면 가능하다라고 했죠. 접속사 and가 사용돼 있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볼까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and 여기부터 여기까지 A and B 이렇게 보면 되겠죠? 나는 한국식 불고기 컵밥을 시도해봤다, 먹어봤다. 그리고 그것은 맛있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오케이. 요걸 가리킨 건 뭐겠어, 그러면? Korean 불고기 컵밥을 나타내는 겁니다. 다음. You should try it too. 너는 try it. 먹어보다로 해석됐지? 시도하다라는 뜻이긴 하지만 너는 그것을 앞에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Should는 뜻이 뭐였어? 의무를 나타내는 말이니까 should try. 시도해봐야 된다. 즉 너는 먹어봐야 한다. 그것을. 앞 뒤에 too도 있네요. 그러면 너도 그것을 먹어봐야 된다. 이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지. 여러분들도 그 컵밥을 꼭 드셔보셔야 합니다. 라는 겁니다. 다음 back home, 집으로 돌아와서, 돌아오다 라는 말이에요. Back home, 집으로 돌아와서 I went online and found the recipe. 자, 나는 went online, 올라갔다. 온라인을 갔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온라인을 갔다? 엥? 뭐지? 이런 생각이 들죠. 온라인을 갔다고? 자, 요거는 인터넷으로 갔다. 뭐 이 정도로 해석하면 돼요. 나는 인터넷으로 가서 또는 뭐 온라인으로 가서 뭐 둘 다 해석해도 됩니다. 둘 다 그렇게 해석해도 괜찮습니다. 나는 온라인으로 가서 뭐 했다? Found the recipe. 레시피를 찾아봤다. 요리법을 찾아봤다라는 거죠. 여기도 주어 한 번에 동사가 총 두 번 나오고 이렇게 되는 이유가 뭐야? 가운데 and가 있기 때문에 여기부터 여기까지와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묶어주고 있다. 이런 거 아까 시제 일치가 중요하다고 했죠? Found 대신 갑자기 find 이런 게 사용되면 안 됩니다. 지난주 토요일에 먹어보니까 굉장히 맛있었다. 집에 돌아와서 나는 인터넷 들어가지고 그 레시피를 찾았다, 찾아봤다. 뭐 이런 말이니까 이미 다 지나간 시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제가 아니라 과거 시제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여기 find라는 현재 시제가 들어오면 안 된다라는 거. 오케이? 이런 거 잘 봐야 됩니다. 어차피 본문에 다 외우기는 할 거지만. 자, 나는 온라인으로 가서 요리법을 찾아봤다. 오케이? 다음. I want to cook this Korean dish someday. 요것도 목표어법이죠. 나는 원한다. 근데 뭐를 원한대요? To cook this Korean dish someday. 자, to cook 뜻이 뭐야? 요리, to부정사에 사용됐죠? 요리하기를 원하다. 그치? 요리하는 것을 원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리고 want 대신, to cook 대신 cooking 동명사 사용 가능하나요? 안 됩니다. Cooking 사용할 수 없어요. 오케이? Cooking 사용할 수 없습니다. 왜요? 동사에 따라서 목적어가 to부정사 또는 동명사 둘 중 하나만 취하는 친구들이 있더라. 근데 want는 to부정사만을 취하는 동사더라. 그래서 cooking은 안 되더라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자, 나는 요리하기를 원한다. 근데 잘 봐요. 결국에는 to cook, to부정사로 바꾸기 전에 얘도 동사 아니었어? 뭐뭐를 요리하다 아니야? to부정사가 이래서 좋아요. 쭉 요까지가 목적어 자리예요. 오케이? 나는 요리하기를 원하는데, 자, want에 대응하는 목적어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want에 대응하는 목적어죠. 근데 잘 봐. cook에 대응하는 목적어는 또 뭐예요?
이 한국식 요리. 얘가 지금 cook에 대응되고 있는 거죠. 엥? 이럴 수가 있어요? cook도 지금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는데 지가 또 목적어를 취한다고요? 네. 원래는 동사였잖아요. 뭐가 됐든 원래는 동사 역할이었어. 얘도 뒤에 목적어를 취하는 친구야. 근데 앞에 to가 붙어서 to부정사가 사용된 것 뿐입니다. 오케이? 그러면 요 끝까지가 목적어 자리다 보시면 되겠죠? 여기까지가. 나는 원한다. 뭘 요리하길 원한다? 이 한국식 요리를 요리하기를 원한다. 이 한국식 음식을 요리하기를 원한다. Someday. 언젠가. 오케이? 다음 문장. 웃기네. 김치 maniac. 김치 미친놈. 김치에 미친놈이네요. 이름이. Maniac 이러면 하나에 너무너무 꽂혀버린 뭐 약간 미치광이 이런 걸 말한 거거든요. 김치 매니아 뭐 이 정도로 보시고. Yesterday 7:24. 어제 오후 7시 24분에 댓글을 단 것 같죠? 그치? 요렇게 요 켈리가 요런 식으로 게시글을 올리니까 여기 밑에 댓글을 달아주는 그런 느낌이죠? 그치? 댓글 읽어볼게. Today, 아, today, 오늘이란 말이네. 웃기네요, 이거. Today지, today. I ate 순두부. 나는 먹었다. 순두부를. 맞지? 이미 먹은 일이니까 ate 과거 시제로 표시하고 있고. You should try bibimbap too. 너 먹어봐야 한다. 시도해봐야 한다. Try 해봐야 한다. 비빔밥을. Too도 있으니까 너는 비빔밥도 먹어봐야 한다. 이 정도 뜻으로 사용되고 있네. 본문 3까지 이어서 하기에는 양이 조금 많아서 자, 본문 2까지만 보고 나머지는 본문 3은 다음 영상에서 찍도록 하겠습니다.